이 시간에는 한글 워드 프로세서의 편집 용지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편집 용지는 내가 작성하는 문서 용지의 크기라든지 방향 같은 것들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쪽 메뉴에 보시면 쪽 메뉴에 보시면 첫 번째 이 편집 용지라는 게 있어요. 단축키는 에프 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메뉴에서 선택을 하셔도 좋고 단축키 에프 칠 키를 누르셔도 좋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렇게 편집 용지를 설정할 수 있는 창이 열려지게 되는데, 자, 먼저 이 첫 번째 용지의 종류를 먼저 보겠습니다. 용지의 종류는 지금 선생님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에이포가 기본으로 깔리게 환경을 설정을 해놨습니다. 근데 요거는 내가 작성하려고 하는 문서에 적절한 용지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비포로 작성할 거다. 나는 뭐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원하는 용지는 좀 특별한 용지의 사이즈라서 여기 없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밑에 사용자 정의를 눌러서 내가 폭 몇 미리, 길이 몇 미리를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 가로, 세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이 시간에는 그냥 에이포지 기본 에이포지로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용지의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 요건 미리 보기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용지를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쓸 거냐 아니면 가로 방향으로 쓸 거냐를 선택하시는 거고요. 예, 저는 세로 방향으로 놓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본은 잠시 후에 설명할 거고요. 용지 여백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용지 여백에 보면 여러 가지 값을 입력하는 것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먼저 위쪽, 왼쪽, 오른쪽, 아래쪽이라는 항목이 있을 거예요. 이건 여백입니다. 그러니까 종이에 위, 왼쪽, 오른쪽, 아래에 어느 정도의 빈 공간을 둘 것이냐, 여백이죠. 여백을 둘 것이냐 라는 것입니다. 여백을 두는 목적은 일단 문서상에 있는 글자들을 좀 균형 있게 보이게 하기 위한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혹시 이 문서가 찢어지거나 훼손됨으로 인해서 이 안에 있는 정보가 유실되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어느 정도 빈 공간을 두게 되죠. 여백을 두게 되는데 그 여백을 어느 정도로 줄 거냐라는 게 요겁니다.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입니다. 네, 적절한 값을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머리말, 꼬리말이라는 게 있죠. 이 머리말, 꼬리말이라는 것은 요 머리말은 위쪽에 있는 여백 다음으로 어느 정도 내가 추가의 정보를 주기 위한 빈 공간이고요. 예, 꼬리말은 마찬가지 아래쪽 여백에서 그 위에 어느 정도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 한번 인쇄되는 모양을 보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만약 인쇄를 했다면요. 지금 작성한 문서를 인쇄했다면 이렇게 보일 겁니다. 예, 에이포 용지고요. 이 부분이 위쪽, 이 부분이 아래쪽, 왼쪽, 오른쪽 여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에 편집 용지라고 쓴 것이 요 자리에 이렇게 보이겠죠. 그 요 위에 보이는 위쪽 여백 밑에 보이는 이 공간, 이 공간이 바로 머리말 공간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여백 위에 보이는 이 공간, 이 공간이 꼬리말 공간입니다. 이 머리말 꼬리말 공간은 아, 우리 책에서도 보면 아래쪽에다 뭐 페이지가 들어간다든지 그럴 때 요 아래 꼬리말 쪽에 들어가죠. 본문에다 집어넣으면 쪽 번호가 막 밀리고 그러면 편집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럴 때 요 꼬리말 부분에 쪽 번호가 들어가게 한다든지, 뭐 물론 뭐 머리말 부분에 쪽 번호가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단원의 제목, 소제목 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한다든지, 예, 이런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할 때 머리말과 꼬리말의 영역을 설정해서 그곳에 입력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필요 없으면 안 줘도 돼요. 머리말 영, 꼬리말 영 주면 이 머리말, 꼬리말의 영역은 없어지겠죠. 자, 요렇게 편집 용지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한번 문서를 작성하면서 요 여백을 어떻게 조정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요, 내 문서를 작성할 때 좌우의 여백을 예, 균형 있게 줬습니다. 둘 다 예를 들어 삼십 밀리미터로 줬어요. 그러면 이렇게 균형이 맞겠죠. 네, 요걸 인쇄하면 좌우의 균형이 맞는 문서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문서가 한 장짜리가 아니라 여러 장이라고 해봅시다. 아, 여러 장으로 되어 있는 문서고 요 왼쪽에다가 이게 제본을 하려고 그래요. 음, 제본, 즉 뭐 이렇게 묶는다는 얘기죠. 묶어요. 구멍을 뚫어서 스프링으로 묶던 아니면 본드 칠해서 제본을 하던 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렇게 제본을 해놓고 보면요, 이렇게 보일 거예요. 책이. 그렇죠. 이렇게 보일 겁니다. 자, 여기 내가 용지에다가 살짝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이게 무슨 뜻으로 표시해 놓은 거냐면 왼쪽 오른쪽 똑같이 삼십 밀리미터의 여백을 줬거든요. 삼십 밀리미터의 여백을 줬는데 요만큼의 공간은 이렇게 책으로 묶는 데 쓰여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안 보여요. 요만큼은 안 보여. 그러니까 책을 봤을 때 이 오른쪽에는 이렇게 충분한 여백이 제공이 되는데 왼쪽은 여백이 없어요. 그죠? 네, 왼쪽은 여백이 없어요. 그래서 이 책을 열어봤을 때 지금 이쪽에서 보이는 것처럼 좀 답답해 보여. 가운데로 몰린 것처럼. 그럼 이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해결하려면 물론, 물론 아까 봤던 편집 용지에서 아, 요 묶이는 부분만큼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구나. 그렇다면 왼쪽은 삼십오 밀리미터로 줘야지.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면 당연히 왼쪽은 삼십오 밀리미터만큼 떨어지니까 요, 요게는 요, 요 묶는데 오 밀리미터 정도 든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요만큼이. 그럼 이렇게 들어와서 좌우의 균형이 맞춰지겠죠. 그죠? 어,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여기 있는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여백 똑같이 삼십 밀리미터 주시고요. 제본 묶는데 한 오 밀리미터 들어갈 것 같아 라는 걸 여기다 주는 거죠.
우리는 눈에 확 띄게 하기 위해서 좀 한번 그냥 십 한번 해볼까요? 어, 십도 좀 적네. 한 이십 줘 볼까요? 이렇게 보이죠, 화면에. 그러니까 요만큼이 묶는 데 쓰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묶는 데 쓰인 그 다음부터 이제 왼쪽 여백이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어요? 여기 묶는 데 쓰여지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 여백이 여기부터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제본이 영일 때는 이 종이 끝에서부터의 여백이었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부터는 예, 여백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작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이 종이가 낱장, 아, 한쪽 면만, 예, 단면 인쇄된 책자면 상관없어요. 이 오른쪽 면만 할 거야. 오른쪽 면만. 이 왼쪽은 다 백지야. 음, 그럼 괜찮죠. 그렇죠? 오른쪽에 여백이 있고 왼쪽에도 여백이 있고 묶이는 공간만큼도 충분히 확보해줬고, 그렇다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나는 이렇게 양면 문서의 책이에요. 양면. 양면 인쇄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 좀 아까 했으니까 이렇게 보이니까 잘 됐잖아요. 잘 됐는데, 아, 말했듯이 이제 양면 인쇄를 할 거라고요. 양면 인쇄할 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양면 인쇄해 놓, 이 상태에서 양면 인쇄를 해놓으면 참 재밌어집니다. 이렇게, 아, 보시겠어요? 양면 인쇄하면 좀 아까 왼쪽에다가 이렇게 제본을 영역을 줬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입니까? 이 오른쪽 면은 여백이 있고요. 오른쪽 면은 여백이 있고 왼쪽에는 묶이는 만큼을 빼고 여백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균형 있게 보여요. 근데 왼쪽 페이지는 어떻게 보이나요? 왼쪽에 있는 이 뒷면의 페이지는 오른쪽 여백이 있고요. 왼쪽은 여백에다가 묶는 것만큼 더 줬거든요. 그러니까 왼쪽은 여백에다가 묶는 만큼 더 줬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일 거고요. 오른쪽은 그 여백 중에 일부를 묶고 들어가겠죠. 그래서 처음에 봤던 것처럼 여기가 굉장히 좁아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은 균형이 맞아 보이겠지만 이쪽은 가운데로 페이지가 확 쏠려 보이겠죠. 그러니까 더 보기가 흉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왼쪽, 뒷면은 오른쪽에다가 제본 영역을 주고, 예, 오른쪽에 있는 면, 얘는 왼쪽에다 제본 영역을 주고, 그래서 한 번은 왼쪽, 한 번은 오른쪽에 제본 영역을 번갈아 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도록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한 번은 오른쪽에 제본, 한 번은 왼쪽에 제본. 그래야 이 책을 펼쳤을 때의 모양을 한번 그려본 겁니다. 여기도 좌우 여백이 맞고 오른쪽도 좌우 여백이 맞는 이런 페이지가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예, 요거입니다. 요거. 좀 아까 한쪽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맞쪽으로 해놓게 되면요, 이렇게 제본 영역이 홀수 쪽과 짝수 쪽이 번갈아 가면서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됐죠? 예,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위쪽은 뭐냐? 혹시 용지 중에서 이렇게 위에다가 철을 해가지고 위로 넘기는 걸 작성하고 싶을 때, 예, 그때는 요 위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한쪽 문서냐 아니면 양쪽 문서냐에 따라서 제본의 영역도 이렇게 할당해 주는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문서 작성을 시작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문서를 설정한 것을, 예, 문서의 편집의 용, 편집 용지를 설정한 것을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어떤 문서를 작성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번에, 다음번에 이제 이 문서를, 아, 이 문서가 다른 문서를 작성할 건데 그 다른 문서의 편집 용지도 요것과 똑같이 설정해 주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용지 설정을, 그러니까 다른 문서로 와서, 다른 문서를 작성할 때 이 문서에 와서 에프 칠 눌러가지고 아, 요거 요거 요 요렇게 줬구나 라는 걸 다 메모해 놨다가 그 문서를 새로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또 요거 메모해 놓은 것들을 그대로 입력을 해야 되겠죠. 물론 간단하니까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한번 요걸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아까 그 용지 종류에서 보시면, 예, 용지 종류에서 보시면 이렇게 다 해놨잖아요. 그죠? 아이고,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설정을 해놨잖아요. 그죠? 이렇게 설정해 놓은 요 설정을 저장하고 싶은 거죠. 그럴 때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용지 종류에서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이름이 뭔데? 예, 용지 이름 네가 한번 정해봐. 그럼 뭐 그냥 연습이라고 할까요? 여기다가 연습 용지 뭐 이렇게 해놓으겠습니다. 자, 연습 용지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정하고 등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연습 용지라는 게 하나 생긴 거예요. 그죠? 예, 빠져나가고 이 문서를 다 완전히 종료했습니다. 마쳤습니다. 마치고요. 이제 새로운 문서를 작성을 할 거예요. 새로운 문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새로운 문서를 작성하는데 얘도 아까 거랑 동일하게 적용한다고 그랬죠? 자, 에프 칠 눌러볼게요. 야, 기억하십니까? 다시 다 입력하는 거 안 해도 되죠? 어디서? 편집 용지에서 보시면 연습 용지라는 게 있죠. 네, 얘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세팅해 놓은 그대로의 값들이 들어와 있죠. 그래 놓고 설정하고 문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요렇게 편집 용지를 설정해 놓고 작업을 하십니다. 자, 근데요. 자, 이제 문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뭐라고 막 문서를 작성을 할 거예요. 문서를 작성하다가 그 다음 쪽은 그 다음 쪽은 뭐 가로 문서로 작성하고 싶어, 용지의 크기를 다르게 하고 싶어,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해요? 예, 쪽 메뉴에서 다시 편집 용지, 단축키는 뭐라고 그랬죠? 에프 칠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내가 용지의 형태를 바꾸고 싶으면 당연히 여기서 바꾸시면 되거든요. 그죠? 다른 용지로 바꾸시면 바꾸시면 돼요. 그런데 이 용지는 옵션을 그대로 적용을 하고 그 다음 장은 다른 용지로 하고 싶은 거예요. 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다른 용지로 설정을 하십시오. 나 에이포지로 할 거야. 에이포지로 할 거고 가로 문서로 할 거야. 근데 얘는 세로 놔두고 새로운 것만. 그럴 때는 여기 밑에 적용 범위를 새 구역으로 라고 한 다음에 설정하시게 되면 예, 두 번째 장은 이렇게 가로 문서가 돼요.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또 뭐 작성을 하다가 그 다음 장은 다시 세로로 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다시 에프 칠 눌러서 이번에는 세로로 하고 새 구역으로 설정하면 이제부터는 또 세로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용지의 크기를 바꾸는 거라든지 방향을 바꾸라든지 여백을 바꾸는 거라든지 다 이런 것들을 새 구역으로 하게 되면 새 구역으로 새롭게 거기서부터 적용이 되어지는 거고, 물론 현재 구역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요건 지금 첫 번째 구역, 두 번째 구역, 세 번째 구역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던 거잖아요. 지금 커서가 있는 그 구역에 뭐 여백을 바꾼다든지 제본 영역, 뭐 아래쪽 이 바꾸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전체로 해놓게 되면 당연히 문서 전체가 요 설정한 그걸로 바뀌는 거고요. 아시겠죠? 예, 요렇게 문서, 작성하는 문서의 용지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